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이브 중계를 하는 프로그램 프리즘 라이브로 어, 동영상 편집하는 방법과 자동 자막 넣는 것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프리즘, 예, 플레이스토어에서 프리즘 라이브를 검색하면은 프리즘 라이브를 검색하면 이렇게 네이버 프리즘이라고 나오고요. 이거는 네이버에서 네이버에서 만든 것입니다. 제가 유튜브에 크로바 더빙을 강의해 놓았는데요. 이 크로바 더빙하고 똑같은 프로그램을 모바일에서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프리즘 프로그램은 아이콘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터치하고요. 아, 요거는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는 상태고요. 요 레디만 누르면 지금 제가 하는 게 이제 라이브 방송이 되겠습니다. 라이브 방송할 때 레디를 누르고 어, 뭐 채널을 선택하세요 이렇게 돼 있죠. 예, 이때 내가 방송 어, 채널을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예, 선택하고 완료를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지금 여기에 이제 이 Go Live를 누르면 바로 생방송, 네, 지금 네, 세로 모드로 시작합니다. 예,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예, 세로 모드로 생방송이 아마 되고 있을 겁니다. 이때 생방송이 될 때 여기에서 무슨 네, 아, 요런 것들을, 예, 요런 눈 오는 거라든가 요런, 예, 요런 것들을 화면을 꾸밀 수가 있고요. 예, 꾸밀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 지금 요 위에 보면은 몇 초 몇 초 가고 있죠. 이 말은 지금 생방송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눈 오게도 할 수 있고요. 예, 그, 그리고 예, 어, 예, 이렇게 이모티콘도 넣을 수가 있어요. 예, 이천이십일 년 이모티콘을 한번 터치해 볼게요. 예, 그래서 네, 하나를 터치를 했습니다. 예, 동시에 할 수가 없다네요. 예, 동시에 아까 화면이랑 동시에 할 수 없다는 거고요. 어, 네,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강의하고 있는 것을 생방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넣어가지고 지금 넣고 있지요. 예, 자, 그 다음, 네, 아, 여기에 보면은, 예, 요런 뭐 주문 이 쇼핑 방송도 할 수가 있고요. 예, 예, 이렇게 요런 것을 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네, 이렇게 해서 글씨도 쓸 수 있고 손글씨도 쓸 수 있고, 이거는 색깔을 이제, 예, 이렇게 이런 효과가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생방송을 할 수 있고요. 요 위에 엔드를 누르면 라이브 방송 종료 중입니다 해서 예, 예, 제 거에 방금 예, 이거를 저장할 수가 있고요. 제, 이제 제 거에 라이브 방송이 됐을 겁니다. 자, 방송 확인을 눌러 볼게요. 방송 확인을 누르면 네, 예, 이렇게 제 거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되고 있을 겁니다.
벌써. 예.
네, 아, 요런 것들을, 예, 요런 눈 오는 거라든가 요런, 예, 요런 것들을 화면을 꾸밀 수가 있고요. 예, 꾸밀 수가 있고요. 예. 그 다음 지금 여기에 보면은 몇 초 몇 초 가고 있죠. 이 말은 지금 생방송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눈 오게도
네, 그래서 방금 확인해 봤죠. 예, 그게 이제 생방송 기능이고요. 자, 이번에는 요 비디오를 터치할게요. 예, 하단에 비디오를 터치하면은, 네, 제가, 아, 갤러리에 있는 걸 갖다가 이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편집을 해 볼게요. 예, 선택을 하고 갤러리에 있는, 음, 영상을 하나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예, 추가를 했습니다. 예, 추가를 하고, 예, 이거를 이제 편집을 하기 위해서 상단에 편집을 누르겠습니다. 예, 제가 이거를 두 번 녹화를 했거든요. 예, 뒤에 부분만 시간이 가니까 뒤에 부분만, 음, 플레이 해보고 잘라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소위 해 신축년, 새로운 희망을 가져봅니다. 코로나도 물러갈 것이고 다시 평온한 일상을 찾을 것입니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래의 행복을 확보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오늘 허락된 행복을 한껏 누리는 것입니다. 일생을 사는 동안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은 바로 건강이라고 하지요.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멋진 겨울 보내세요.
네, 멋진 겨울 보내세요. 예, 여기서 자르겠습니다. 예, 여유 있게 찍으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뒤에 것은 삭제. 네, 그래서 지금 컷 편집을 한 상태고요. 예, 컷 편집을 하고 체크를 했습니다. 네, 필요한 부분만 컷 편집한 상태고요. 두 번째 크롭을 눌러서 화면을 이렇게, 이렇게 크롭할 수가 있습니다. 예, 크롭할 수가 있고요. 자, 체크. 자, 이 세 번째가 이제 배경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배경을 넣기 위해서는 자, 선택하고요. 오므려야 돼. 이렇게 오므려서 배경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흰색 배경 그냥 넣겠습니다. 이렇게 색깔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 흰색 배경을 넣고요. 체크.
예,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전환 효과인데요. 저는 지금 한 번에 예, 녹화를 했기 때문에 전환 효과를 어, 잘라서 넣어야 되는데요. 굳이 그럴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에가 필터입니다. 예, 필터는 그냥 터치만 해볼게요. 터치만 해보고, 네, 이거 오리지널인데, 예, 첫 번째 거, 어, 조금 밝은 거, 어, 예, 그냥 오리지널로, 아, 예, 첫 번째 거로 쓸게요. 예, 첫 번째 거, 다른 것도 해볼게요. 어, 예, 첫 번째 거 선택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이제, 어, 요거는, 어, 배속이에요. 일 배속, 이 배속, 배속인데, 지금 배속은 사용하지 않고, 음악도 다 만든 다음에 넣겠습니다. 음악도 사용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게 소리예요. 어, 소리, 소리 음량인데요. 음량을 조금 키워보겠습니다. 자, 음량을 키워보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소위 해 신축년 새로
네. 네, 그래서 녹화한 거, 제가 물론 여기 핀마이크가 보이죠? 핀마이크를 꽂고 녹화를 했지만 소리를 조금 더 키웠습니다. 키우고, 예, 소리를 조금 더 키우고 체크. 예. 자, 음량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예, 요게 좀 재밌어요. 요, 요게. 자, 누르고, 네, 이거를 누르는 대로 바뀌는데요. 네, 한번 색깔을, 에, 바꿔볼게요. 어, 플레이 눌렀습니다. 예, 세피아톤으로 바뀌었죠. 예, 플레이를 하면 그 가는 데까지가,
소위 해 신축년 새로운 희망을 가져봅니다.
네, 정지, 아, 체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요 부분 두 부분에 지금 효과가 들어간 걸 볼 수 있어요. 예.
소위 해 신축년 새로운 희망을 가져봅니다.
예, 잠깐 세피아톤으로 바뀌죠. 네, 이렇게 해서 색깔을 넣을 수가 있고요. 자, 이게 이제 비디오 효과인데요. 끝에 부분에 한 번 더 넣어 볼게요. 예, 클릭하고, 클릭하고, 네, 어떤 걸 넣어볼 거냐면요. 예, 예, 점점점 여기 확대되는 거 한번 넣어볼게요. 예, 꾹 누르고 있게.
겨울철 건강관리
네, 요런 게 들어가요. 요런 게 들어가는데 요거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여기 되돌리기 하면 되고요. 다른 필터 한번 넣어볼게요.
겨울철 건강
네, 요런 필터도 있습니다. 예, 요것도 되돌리고요. 어, 자,
겨울철 건강관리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들어갔는데 체크하고 한번 그 부분만 볼게요. 이 부분만. 네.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멋진
네, 이렇게 해서 네, 제가 너무 한 군데 앉아서 해서 좀 재미가 없을 수 있어서 이렇게 필터를 세 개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세 개, 예, 필터를 세 개 넣었고요. 어, 첫 번째 필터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첫 번째 필터 선택하고, 네, 여기 휴지통을 넣으면은, 예, 그 필터만 지금 없어졌습니다.
소위 해 신축년 새로운 희망을 가져봅니다.
네, 여기 잠깐 세피아톤하고 맨 뒤에 여기에서 확대되는 거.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네, 이렇게 두 개의 비디오 효과를 넣었습니다. 체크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가 이제 스티커예요. 터치가 나오죠. 예, 터치하면은 이렇게 스티커가 있는데요. 어, 자, 맨 앞에, 예, 맨 앞에 샴페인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샴페인을 클릭. 예. 그럼 화면을 터치해 보세요. 그럼 어디에 넣을 건가 물어보죠. 네, 여기에. 예.
소위 해 신축
예. 자, 그런데 체크하고, 어, 그거를 이제 삭제하고 싶어요. 네, 삭제했습니다. 자, 왼쪽에 넣었는데 오른쪽에 넣고 싶어요. 그러면, 네, 조금 가서, 네, 터치, 예, 선택하고, 선택하고, 터치. 네.
소위 해 신축년
네, 지금 이렇게 해서 스티커가 들어갔습니다. 예, 그러면 그 부분 또 다시 볼게요.
소위 해 신축년 새로운 희망을 가져봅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아, 스티커 중에서 또 넣고 싶은 게 있나 한번 볼게요. 예, 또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코로나도 물러갈 것이고 다시 평온한 일상을 찾을 것입니다.
네, 평온한 일상을 찾을 것입니다. 여기에다가 네, 건배하는 거, 예, 한번 넣어볼게요. 선택하고 화면 터치.
일상을 찾을 것입니다.
예, 들어가죠. 예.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네, 이 건강에 유의하시고 에다가는 다음 스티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체크하고요. 또 그 옆에도 스티커인데요. 이거 또 다른 스티커예요. 자, 이거는 이렇게 해피 이런 게 있고, 예, 자, 이런 게 있죠. 그래서 건강에 유의하시고, 네, 여기에다가 해피를 넣어볼게요. 네, 그리고, 예, 이렇게 옮기고, 예, 옮기고, 어, 그리고 이 길이도 이렇게 그, 어, 그, 예, 지금 스티커 클립의 길이도 이렇게 길게 바꿨습니다. 예, 플레이 해 보겠습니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이거를 여기에 놓는 것보다는, 예, 그러면 그 초록색 스티커를 선택하고, 예, 삭제를 누르겠습니다. 예, 다시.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래의 행복을 확보하는
네, 여기다 넣으면 좋겠네요. 어, 예, 여기다 해피를 누르고요. 예, 해피를 누르고, 자, 여기다 넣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누리는 것입니다. 미래의 행복을 확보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오늘 허락된 행복을 한껏 누리는 것입니다.
네, 조금 더 가야 되겠네요. 네, 체크. 네, 이렇게 해서, 네, 요 두 가지 다 스티커인데요. 조금 다르죠? 예, 그 다음에가 이제 손글씨인데요. 손글씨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손글씨를 누르고요. 예, 그리기, 예, 그리기를 누르고, 네, 색깔을 선택하고, 네. 자, 이렇게 글씨를 썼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완료를 눌렀습니다. 그러면, 자,
것은 바로 건강이라고 하지요.
예, 이거를 끝부분으로 옮기겠습니다. 예, 맨 끝부분으로 옮겼습니다. 예, 그리고 플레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은 바로 건강이라고 하지요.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멋진 겨울 보내세요.
네, 여기 thank you라고 지금 손글씨로 썼습니다. 체크. 네, 그래서 요 밑에 있는 도구들을 한번 다 살펴봤고요. 이제 씨씨인데요. 이 씨씨가 자동 자막이에요. 이 씨씨가, 네, 씨씨가 자동 자막이고요. 씨씨를 터, 터치하고요. 더하기를 터치합니다. 예, 더하기를 터치. 그러면 자막 타입을 물어보는데요. 기본 자막을 할 것인가, 크로바 자동 자막을 할 것인가. 이때 크로바 자동 자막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또 분석 단위를 물어봅니다. 영상 전체 분석을 할 것인가, 현재 클립을 분석할 것인가 묻습니다. 예, 영상 전체 분석을 클릭합니다. 예, 지금, 어, 분석을 하는데 굉장히 빨리, 예, 벌써 완료가 됐습니다. 예, 벌써 완료가 됐고요. 자, 자막이 잘 들어갔나 체크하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예, 그럼 이 씨씨, 씨씨, 씨씨가 생겼죠. 예, 플레이.
소위 해 신축년, 새로운 희망을 가져봅니다. 코로나도 물러갈 것이고 다시 평온한 일상을 찾을 것입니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래의 행복을 확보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오늘 허락된 행복을 한껏 누리는 것입니다.
일생을 사는 동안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은 바로 건강이라고 하지요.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멋진 겨울 보내세요.
아, 예, 자막이 잘 들어갔죠. 예, 근데 몇 개 이제 수정해야 되겠죠. 자, 씨씨를 클릭하고요. 예, 씨씨를 클릭하고, 어, 예, 그럼 밑에 이렇게, 어, 수정할 수 있는 게 나옵니다. 자, 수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터치해서, 예, 수정을 먼저 다 하겠습니다. 어, 터치해서, 어, 소의, 해, 예, 소의해, 신축년, 네. 네, 신축년, 소의해, 신축년, 네, 이렇게 해서 완료. 자, 밑에 새로운 희망을 가져봅니다. 예, 잘 됐고요. 코로나도 물러갈 것이고 다시 평온한 일상을 찾을 것입니다. 잘 됐고요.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래의 행복을 확보하는 가지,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은이 빠졌네요. 예, 은만 넣겠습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네, 완료. 어, 오늘 허락된 행복을 한껏 누리는 것입니다. 여기가 틀렸네요. 예, 누리는 것입니다. 한껏 누리는 것입니다. 예. 자, 한껏 누리는 것입니다. 완료. 일생을 사는 동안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은 빠졌네요. 예, 것은 바꿀 수 없는 것은 바꿀 수 없는 것은 완료. 바로 건강이라고 하지요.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멋진 겨울 보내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다 됐는데요. 네, 자막 편집 다 됐는데요. 네. 아, 이렇게 해서 다 됐고요. 예, 다 됐고요. 일단은, 어, 다 됐고요. 요 하단에 보면은, 자, 요게 자막을 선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게 자막을 선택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예, 아, 눌렀습니다. 어, 지금 상태는 요거 기본 자막이 최고 맨 위에 거가 선택되어 있는데요. 밑에 거 선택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배경이 산만하기 때문에 요거로 하고 싶거든요. 예, 물론 뭐 요렇게 요런 거로도 바꿀 수 있지만 저는 요거로 선택했습니다. 예, 선택하고 완료.
예, 그러면 지금 네, 이제 체크까지 하겠습니다. 플레이를 해볼게요.
소위 해 신축년, 새로운 희망을 가져봅니다. 코로나도 물러갈 것이고 다시 평온한 일상을 찾을 것입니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래의 행복을 확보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오늘 허락된 행복을 한껏 누리는 것입니다. 일생을 사는 동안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은 바로 건강이라고 하지요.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멋진 겨울 보내세요.
아, 네. 네, 잘 됐죠? 예, 잘 됐는데 thank you하고 자막하고 겹치네요. 아, 그래서 그 손글씨를 터치하고, 예, 손글씨를 터치하고, 손글씨를 터치하고, 손글씨를 좀 줄일게요. 줄이고, 위치를, 손글씨 위치를 옮겨 볼게요. 아, 위치는 옮겨지지가 않네요. 할 수 없네요. 예, 맨 끝에만, 음, 넣도록 하겠습니다. 예, 체크. 예. 그 부분이 이게 글씨가 안 옮겨지는 게 조금 아쉽고요. 나머지 이제 다 됐고요. 음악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을 넣기 위해서, 예, 음악을 터치하고요. 예. 자, 음악 추가를 터치합니다. 아, 네. 라이브러리에, 지금 라이브러리에 있는 음악인데요. 네, 요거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추가. 예. 그러면 음악이 들어갔습니다. 자, 파형도 다 보이죠? 예, 파형도 보이는데 음악 역시 마찬가지로 줄이거나 소리를 좀 선택해야 되겠죠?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소위 해 신축년,
네. 자, 제 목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아, 이게 음악을 편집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예, 그러네요. 음악을 편집할 수, 음악을 편집할 수 있는 게 안 떠요. 무조건 들어갑니다. 자, 음악은 다른 데서 넣어야 되겠네요. 예, 그래서 음악을 터치하고, 네, 삭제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음악은 넣어보기만 하고 삭제를 했고요. 이 상태에서 체크하고요. 어, 체크하고 저장을 눌렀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저장, 네, 저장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 인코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인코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 해상도 변경할 수가 있고요. 예, 지금 천팔십 피로 인코딩 진행을 다 했습니다. 예, 다 했고요. 갤러리에 저장되었습니다. 나오죠. 요게 이제 갤러리에 저장되어 있는 건데요. 플레이를 해볼게요.
소위 해 신축년, 새로운 희망을 가져봅니다. 코로나도 물러갈 것이고 다시 평온한 일상을 찾을 것입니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래의 행복을 확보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오늘 허락된 행복을 한껏 누리는 것입니다. 일생을 사는 동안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은 바로 건강이라고 하지요. 겨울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멋진 겨울 보내세요.
아, 네. 아, 네. 이렇게 해서, 네. 어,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해서 스마트폰 프리즈마로 편집하고 자동자막 넣는 것을 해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